자, 우리 오리엔트 정공과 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제가 최근 들어서 이 오리엔트 바이오와 정공에 대한 영상을 쉬고 있었어요. 하지만 제가 요즘 정말 많은 요청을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전부터 말씀드리기를 텔레그램 정보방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텔레그램 정보방 들어오시면 제가 대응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들어오시라는 겁니다. 어, 일단 요렇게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오리엔트 정공과 바이오의 주가가 더욱더 강하게 눌렸기 때문에 우리 많은 주주분들께서 지금 불안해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우리 주주분들 계속해서 말씀드렸었죠. 이 이재명 관련주, 이재명 대통령 관련 테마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왜? 외국인들의 수급을 보면 이 기관, 외국인 세력들의 수급을 보며 주가가 슈팅이 안 나오고 못 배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앞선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자, 상지건설 같은 경우 단기적인 반등 나왔다가 다시 꼬꾸라쳤는데 지금 왜 이랬습니까? 개인들이 애초에 많이 안 들어왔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슈팅 만들고 죽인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 관련된 리스크 어떠한 이슈 나와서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세력들이 그리고 개인들이 들고 있는 물량들이 매우 적었고 단타 세력들에게 물량을 넘겨주고 이탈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잠깐 상지건설만 있었나요? 아니죠. 여러분들 오늘 형지 아이엔씨 볼게요. 형지 아이엔씨 같은 경우 오늘 주가 어땠어요? 이십오 퍼센트까지 밀고 올라갔다가 또 밀렸어요. 왜 이런 겁니까? 결국에 왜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었나요? 위에 너무나도 많은 개인들이 털려 있었기 때문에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한 움직임 거래량 터트리면서 보여줬다. 자, 여러분들 볼게요. 종목별 동향을 보면 지금 보면 오늘 어땠어요? 개인들이 오히려 아까 전에는 어땠나요? 매도를 진행했었어요. 근데 오늘 오히려 개인들이 다시 올라타 보니까 타버리니까 세력들이 물량 다시 빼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형지, 형지그룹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개인들이 털리지 않는 이상 안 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개인들이 오히려 올라타 버린다면 평단을 조절하기 위한 움직임이 나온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단기적으로 지금 조금 더 시간을 끌다가 바로 슈팅 쓰고 이 종목 끝내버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구간이 중요해요. 세력들 입장에서도 얘네가 이 물량을 계속해서 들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슈팅 만들어서 쏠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형지그룹에 대한 대응 전략도 제가 영상 찍어놨죠. 그것처럼 오늘 형지그룹 아이엔씨 상승 출발했고요. 그 다음에 형지글로벌 한번 볼게요.
자, 형지글로벌 보면 어때요? 비슷하죠? 결국에는 이백이십사 일선 위로 올라오긴 했지만 사백사십팔 일선을 뚫어내진 못했어요. 보면 상한가 걸렸다가 풀렸죠. 자, 오늘 보면은 최근 들어서 이 저점 계속해서 외인들 매수세 강했습니다. 그쵸? 그런데 오늘의 움직임 어땠어요? 그렇죠. 외국인들이 또 매도했다. 이거 외국인들이 이탈 신호 주는 걸까요? 아니죠. 여러분들 얘네가 앞에서 쓸어 담은 물량을 보세요. 이전부터 쭉 담아냈는데 오늘 하루 만에 어떻게 정리합니까? 그 이거 절대 아니라는 거. 매도가 나올 수가 없다. 자, 분봉으로도 볼게요. 이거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자, 여러분들 분봉으로 보면 주가 쫙 뛰었다가 천천히 뺐죠. 이거 왜 이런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 여기가 주가가 하락하는 과정에 있어서 얘네가 만약에 이탈을 하는 거였다? 그러면 어떻게 빼야 돼요? 주가 슉 쳤다가 이런 식으로 빼야 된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왜? 단타 세력들이 물량을 받아줘야 되니까. 세력들이 오늘 이탈하는 거였다라고 하면은 얘네는 물량을 더 많이 던졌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다? 오히려 어떻게 했어야 된다, 여러분들? 그렇죠. 개인들의 어, 단타 세력들이 달라붙을 수 있는 차트를 만들었어야 된다. 근데 완전히 정반대되는 움직임 보여줬다. 자, 앞서서 제가 이 종목들을 보여드렸던 이유는 단기적으로 똑같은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이에요. 형지그룹 같은 경우도 어떤 이슈 있었습니까? 무상교복 정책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개인들이 털리지 않았는데, 오리엔트 바이오 같은 경우, 정공 같은 경우 반면에 어떻어요? 어땠어요? 이러한 기대를 곳이 없어서 기대감이 없었단 말이지. 그러니까 개인들이 시원하게 털렸습니다. 보면은 어때요? 최근 들어서 개인들의 매수세 엄청나게 약해지고 보유 수량 자체가 급격하게 떨어져서 바닥을 찍었어요. 하지만 반대로 세력들 어떻게 됐어요? 외인들의 보유 수량 어떻게 됐나요? 오히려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무슨 소린지 이해하셨죠? 현 구간에서도 이 바이오 같은 경우 세력들이 오히려 물량을 담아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가 왜 이 구간에서 물량을 담아주는 모습을 보여줬을까요, 여러분들? 그렇죠. 썩은 물량을 덜어내기 위함이었다. 새로운 신규 투자자들은 여러분들 이 전에 대한 이 고, 이 고점에 물려 있었던 두려움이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자, 이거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 내용은 처음 말씀드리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 있던 개인들이 여기 들어오는 개인들이랑 어떤 심리적인 차이를 가지고 계신지 아십니까? 자, 여기 신규 개인들은요, 주가가 올라가면 안 팔아요. 더 올라가겠다, 더 올라가겠다. 왜? 전고를 보고 있으니까. 하지만 반대로 여기에 들어갔던 개인 주주분들이 이 위치에 있다라고 하면 주가가 올라갈 때 어떻게 해요? 팔아요. 지금이라도 팔아야겠다. 지금이라도 팔아야겠다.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다 조금만 눌려도 바로 팔아버린다고. 이거 무슨 뜻인지 이해하세요? 세력들이 주가를 띄울 때 정말 많은 돈과 시간과 자원을 씁니다. 그런데 만약에 주가가 쭉쭉 단기간 내에 밀고 올라가야지 얘들도 깔끔하게 정리하고 나가는데 그렇게 되지 못하고 계속 질질 끌면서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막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시간도 돈도 더 많이 쓴단 말이지. 배보다 배꼽이 커져요. 얘네가 가져가는 돈보다 쓰는 돈이 많아진단 말이지. 그러니까 세력들도 단기적으로 지금 이런 설거지 구간을 만들어서 어떻게 하고 있다? 그렇죠. 고점에 고여있던 개인들 덜어내고, 이 여기서 들어왔던 개인들 덜어내고 신규 개인들 받아서 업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오리엔트 정공도 같은 맥락이에요, 여러분들. 자, 보면은 어땠나요? 결국에는 장 초반과 중반을 제외하고 장 초반과 막판에 더 많은 물량을 쓸어 담으면서 어떻게 했다? 개인을 털어내고 물량 담아냈다. 오리엔트 정공 같은 경우 제가 한 가지 예언해볼까요? 바이오보다 정공이 더 먼저 가요. 왜? 개인이 더 많이 털렸거든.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수치만 보면, 이러한 그래프만 보면 차이를 모르실 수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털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공이 먼저 갈 수밖에 없다. 더 딥한 내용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대응 전략을 통해서 받아가세요. 자, 여러분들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사일 팔칠공육 번 오늘 빨리 가겠습니다. 오리, 오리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돼요. 오리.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러한 대응 전략을 나눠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비용으로 지불해 주시면 돼요. 너무너무 간단하죠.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이 구독과 좋아요라는 명분으로 대응 전략을 나눠드리고 있어요. 그쵸? 이거 이번만큼은 놓치지 마세요. 분명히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고도 안 받아가신 주주분들 쌓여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속은 셈치고 받아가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정말 주가 슈팅이 나오기 직전에 형지도 제가 맞췄잖아요. 상지도 맞췄잖아요. 결론적으로 나올 수 있는 목표가 너무나도 명확하고 그 목표, 목표가를 확인함과 동시에 언제 상승 구간 열릴지 이걸 알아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 수 있다? 그렇죠. 재빠르게 지금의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하고 수익을 조금이라도 가지고 나가고 그 수익을 극대화라도 하고 나간다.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시고 오리라고 남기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나눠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바로 이 대북주 가져왔어요. 대북 대장주 가져왔는데 지금 미국과 북한에 대한 관계 개선, 한국과 북한에 대한 관계 개선, 이 정상회담에 대한 이슈가 계속해서 언론을 통해 전달이 되고 있고 그에 따라서 대북주는 출발을 했습니다. 하지만 십팔 년도 문재인 정권 시절에 가장 높은 상승 구간 보여줬던 이 대장주가 출발을 하지 않았다라는 건데 세력들의 매집은 진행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상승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다. 십팔 년도도 천천히 출발했죠. 이거 설명을 드릴 거예요. 받아가세요. 이 또한 당연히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렸어요. 결국에는 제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률 안겨드리려고 이런 종목 가져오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최소 삼백 퍼센트 되는 수익률 가져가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놓치지 마세요. 자, 그 영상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 바로 이겁니다. 이십오 년도 미노출 대북수혜주 가져왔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을 좀 소개해 드리기 전에 지금 대북수혜주들이 어떤 움직임 나오고 있는지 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이, 어, 대아티아이, 대아티아이를 보게 되면은 지금 어떻습니까? 사월 달부터 해서 상승 구간 만들어져서 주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대북수혜주에 직격적인 수혜를 받다, 수혜를 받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아난티 한번 보겠습니다. 아난티 또한 어떻게 됐습니까? 사월 달부터 수혜 받으면서 상승 구간 만들어졌다. 그쵸? 그리고 또 다른 거 뭐 있습니까? 좋은 사람들. 자, 사, 좋은 사람들 같은 경우도 사월 달부터 시동 걸리더니 상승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 특징이 뭐예요? 저점 대비해서 거의 백 퍼센트의 상승 구간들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이미 백 퍼센트가 오르고 나서 이 두 배의 수익이 만들어진 현 주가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들어가는 게 맞는 걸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여기 들어가게 된다면 앞으로 두 배, 세 배, 네 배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저는 확률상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더 좋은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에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는 영상은 뭡니까? 지금 이 자료는 아직 상승이 나오지 않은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십팔 년도 당시에 어땠습니까? 오천 원에서 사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었던 적이 있는 대북주의 대장수혜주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어떤 움직임 보여주고 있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세력의 거래량 테스트가 진행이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세력들의 거래량 테스트를 진행한 이후에 본격 상승을 만들기 위한 움직임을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고, 그리고 지금 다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그렇죠. 신호가 나오고 있다. 세력들 같은 경우 이제 다시 한번 본상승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끝마쳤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이 자료를 받아만 가시면 됩니다. 이 종목에 대한 내용을 알고만 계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 우리 주주분들께 설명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렸어요. 공일공 육삼일 팔칠공육 번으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대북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북. 그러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이 대북주에 대한 상세한 내용이 들어있는 대응 전략 자료를 보내드릴 겁니다. 이 내용을 확인하시게 된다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후에 나오는 상승 구간은 전부 다 여러분들의 몫이 되겠죠. 지금 대북 수혜주들 전부 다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대장주가 출발을 안 하고 있다. 근데 이거 이상한 겁니까? 아니죠. 여러분들 대북 수혜주 같은 경우 늘 그랬습니다. 다르게 움직이는 패턴 항상 나왔어요. 자, 그러면 또 다른 대북 수혜주 뭐 있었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푸른 기술이 있었습니다. 푸른 기술 같은 경우 어떤가요? 이제 상승 탄력을 받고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점이 잡힌 상황에서 주가가 사월 초부터 다시 상승 탄력 받아서 올라가고 있는데 출발 시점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상승폭도 당연히 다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당장 받아가셔야만 한다. 시간이, 시간이 여러분들 돈이에요. 정보가 돈입니다. 아시겠죠? 자, 대북이라고 두 글자만 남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순차적으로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주주분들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